네, 반갑습니다. 코인정보티비입니다. 어제 밤에 비트가 더 크게 폭락을 하면서 많은 분들 정말 긴장하셨을 거예요. 지금 시점에서는 수익보다 더 중요한 거, 여러분들 대부분이 손실 종목들을 보유 중일 텐데 먼저 해결부터 하셔야겠죠. 다들 지치고 힘드시겠지만 제가 최소한 여러분들 원금 정도는 회복하실 수 있게 잘 이끌어 드릴게요. 앞으로 잘 따라오실 수 있도록 구독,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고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현재 시간은 일월 이십오일 오전 열한 시 사십 분을 달려가고 있어요. 먼저 비트코인 짧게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어젯밤 열 시에 삼만 삼천 달러가 깨지면서 잠도 못 자신 분들 많을 것 같아요. 다행히 새벽 동안 반등이 나와 주었지만 일봉 차트로 볼 때 아직은 하락 추세선을 명확하게 돌파하지 않았어요. 중요한 건 이전보다는 상당한 양의 거래량이 받쳐주면서 일봉 기준으로 긴 밑 꼬리를 달고 올라온 건 굉장히 긍정적인 시간으로 바라볼 수 있어요. 어제 잠 못 자신 분들 오늘은 좀 푹 자셨으면 좋겠어요. 단기적인 시선으로 봤을 때는 최소한 하락 추세선까지는 어느 정도 반등이 예상되고 있는데 충분히 이 구간에서도 단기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들이 많다는 거 잘 알아주세요. 그런 관점으로 바로 어제 잡아드린 에이다 천이백 원 라인까지 하락폭을 만들어두고 받아 먹으면서 분할 매수하라고 말씀드렸죠. 평단가 자체는 지금에서도 수익권일 거예요. 이거 흐름 정말 좋으니까 아직 담아보지 못하신 분들 지금이라도 매수가 유효하니까 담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 하락장이 들이닥칠 것이라는 거를 각종 정보들로 좀 예상을 하고 대응했다면 최소한 손실로 전부 현금화를 했었을 텐데 대부분이 그렇게 대응을 하지 못했죠. 하지만 코인정보티비에서 직접 움직이시는 분들은 하락장임에도 손실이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거의 없다시피 대응하고 있어요. 지금 하락장 특별관리 프로젝트 진행 중입니다. 이번에 대응 못해서 다 물려있는 종목들 어떻게든 손을 써서 해결을 해야 돼요. 문의 주신 분들에 한해서 한 분도 빠짐없이 보유 중인 손실 종목들부터 상담 받아보시고 곧바로 특별관리 프로젝트 들어가면 정말 도움 많이 되실 거예요. 단기적인 반등을 고려해서 현금화 되어 있는 이 시점에 엄청난 종목이 하나 있어요. 보라코인입니다. 팩트만 따질게요. 김치코인에다가 엔에프티 관련 토큰이고 어, 시가총액은 일조 원도 안 돼요. 작년 십일월 프렌즈게임즈 관련하여 엔에프티 사업 진출 공식화 호재가 있었는데 덕분에 단기간으로 사백 퍼센트 가까이 상승한 여력이 있어요. 바로 삼 일 전 지난주 토요일에도 하락이 굉장히 컸는데 십이월 사일과 십사일 요 지지선에 강하게 가격 방어 작용을 해주면서 이 녹색 백이십일 선 라인을 타면서 계속해서 저점을 올려가고 있어요. 오늘 같은 경우도 하락권에서 금방 반등이 나와주면서 전일 대비 수익권으로 현재 진행 중입니다. 오늘 안에 더 추가적인 가격 상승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굉장히 큰 가운데 결정적으로 제가 이 종목에 대해서 다루는 이유가 있어요. 이거는 정보 유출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함부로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기 좀 어렵습니다. 양해 부탁드릴게요. 궁금하신 분들은 바로 문의 주셔서 보라 관련 시크릿 호재 받아가시면 되겠고, 단기적으로 수익 노려보실 분들 제가 지금 잡아드리는 가이드라인대로만 잘 따라와 주시면 적어도 수익은 가져가시니까 꼭 참고 바랄게요. 현재 가격 기준으로는 구백칠십 원 이하로 잡아봐도 좋은데 사실상 천 원 밑이어도 저는 굉장히 싸다고 생각을 해요. 동일한 엔에프티 관련 엑시 인피니트는 현재 흐름이 다 죽어서 차트상으로도 다 깨져 있어요. 하지만 요 보라는 플랫폼으로 움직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새로운 시도가 가능합니다. 보라코인 같은 경우 상승폭이 좀 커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수익권에 일 차적으로 자율 매도해주세요. 변동성이 확대되는 시장 상황을 고려해서 이 차 매수가 목표가, 더 나아가서 삼 차 가격대까지는 실시간 대응 문의를 주시면 전부 빠짐없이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 부담없이 문의 주시길 바랄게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하락장 특별관리 프로젝트 이번 주부터 들어갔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보유 손실 종목 무료 상담 진행 중이니까 지금 절찰리에 빠르게 빠르게 문의 좀 주세요. 분명한 건 차트를 전혀 못 보시는 분들이 이 자리에서 손실 종목을 정리를 한다 한들 더 밑에서 매수를 한다는 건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까워요. 지금부터 추가적인 조정을 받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조금 더 견디면서 저희 코인정보티비와 함께 나아가신다면 분명 다시 한번 좋은 날이 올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모든 건 정보 카톡방에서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 더보기 누르면 나오는 링크로 다른 거 필요 없이 성함 연락처만 간단하게 남겨주세요. 놓치지 않고 빠짐없이 입장 도와드릴게요. 편하게 문의 주시고, 오늘 추천드린 보라코인 잘 참고하셔서 이 하락장에서도 수익이 난다는 거 희망이 새겨졌으면 좋겠어요. 자, 오늘 영상도 잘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다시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내일도 더 좋은 코인 정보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정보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